네, 안녕하세요. 네, 하얀딸기 77입니다. 제가 어제 그 귤이랑 바나나랑 넣어서 주스 만드는 걸 보여드렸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좀 다른 건데요. 또 과일, 제가 좋아하는 딸기랑 요구르트를 같이 넣어서 얼음 넣고 그래서 만들어 볼 거거든요. 예. 그러면 네, 만들어 볼게요. 이 지금 딸기가 이렇게 할게요. 네. 믹서기 보이시죠? 여기 믹서기. 네. 이 믹서기예요. 딸기를요, 먹고 싶은, 그러니까 많이 넣으면 딸기가 그만큼 많아지는 거고요. 갈아도. 적으면 적게 나오겠죠. 이게 딸기는 아무리 좀 적다 싶어도 작다 싶어도요, 아주 작은 건 외에는 이렇게 반을, 네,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아무래도 크니까 반 잘라서. 네. 얼마큼 자를지는 그냥, 네, 본인이 생각하기에 제가 딸기를 뭐 많이 먹고 좋아한다던가지 그러면 많이 넣으시면 되고요. 여기 얼음을 넣는데요. 살얼음이에요. 살얼음. 그러니까 아직 꽝꽝 안 얼었다는 거죠. 네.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되면 되거든요. 살얼음. 네. 근데 지나가면서 저희들이 음료수 사 먹잖아요. 비싸잖아요. 기본 아이스 아메리카노 2,900원 정도, 2,500원에서 싸면. 근데 그럴 바에는 이렇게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게 좀 더 좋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지금 딸기에다가요. 지금 딸기랑 얼음을 좀 넣었어요. 그런 다음에요. 요구르트 있죠. 야쿠르트. 원래 작은 거 사려고 했거든요. 근데 4줄에 얼마여가지고 그게 너무 무겁잖아요. 마트에서 사려니까 너무 무거워서 못 들고 올 것 같아서 다른 것도 들어야 돼서 그래서 이렇게 요구르트, 이렇게 큰 요구르트 있잖아요. 이런 거 거꾸로 요구르트인 거, 이쪽이 입구인 거, 네, 여기다 이렇게 부으세요.
맛있겠죠? 이렇게 붓고요. 꿀을 넣는데 어제보다 꿀을 좀 적게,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약간 살짝, 네, 이렇게 넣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갈면 되거든요. 뭐 여기서 딸기를 더 많이 넣고 싶다 그러면 더 넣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, 네, 더 넣으시면 되고요. 뚜껑을 닫고요. 강을 눌러주세요. 그 다음 또 반대편. 됐어요. 다 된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색깔이 딸기색이네요. 이것도 얼음을 많이 넣었나? 이 컵, 어제도 먹었던 그 분홍색, 그 노란색 컵. 네. 여기다가 지금 이게 너무 물러졌어요. 이렇게. 왜 그런 거냐면 제가 얼음을 많이 넣어서 그래요. 제가 볼 때는 많이 안 넣었지만 얼음을 얼마큼 넣느냐에 따라서 다른데, 얼음 제가 아까 많이 넣었잖아요. 6, 7개 막 이렇게 넣었잖아요. 원래 한 두세 개 정도만 넣어도 좋은데 제가 너무 많이 넣어서요. 아, 이것도 한 잔이네요. 우와, 이것도 한 잔이에요. 이것도. 이거 보세요. 한 잔이잖아요. 딱. 그렇죠? 근데 또 이 노란색, 네, 노란색 빨대. 노란색 빨대로요. 이게 제가 아까 많이 갈았잖아요. 그래서 얼음이 거의 없을 정도로 잘 갈려요. 저 믹서기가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간 다음에 맛을 볼게요. 아까 제가 꿀을 넣었잖아요. 딸기랑 야쿠르트의 조합이 너무 좋아요.
아, 너무 맛있다. 이렇게 주스를 만들고 나서요, 이렇게 딸기 있잖아요. 그 딸기 먹음직스러운 딸기를요, 여기 꼭지를 이렇게 자르고요. 여기를 이렇게 잘라요. 그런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꽂으세요. 이 주스에다 이렇게. <laughs> 이거 제가 만든 아이디어죠. 여기 이게 칼집을 내갖고 이렇게 냈잖아요. 이렇게 냈는데 이 부분을요, 칼집을 끝까지만 안 내고 여기까지만 내서 이게 걸치게 이렇게 딱 걸치게 돼요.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요. 얼음을 저처럼 이렇게 세게 해가지고 갈아서 거의 딸기의 그 알갱이가 잘 안 씹히게 저처럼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고요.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? 얼음을 많이 넣지 않고 이렇게 갈면 이렇게 물처럼 이렇게 안 되고, 예, 그냥 걸쭉하게 되거든요. 근데 저는 이상하게 얼음을 많이 넣게 되더라고요. 얼음을 많이 넣어야 시원하거든요. 얼음을 많이 넣어야 시원해서 얼음을 많이 넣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딸기 여기 한쪽에다가 이렇게 딱 놓고, 제가 만약에 아이디어를 낸다, 딸기에 대한 아이디어를 낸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전체 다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전체 다, 예, 한 6, 7개 되려나? 여기, 여기, 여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할 것 같아요. 제가 만약에 만드는 거야. 너무 맛있어요.